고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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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래. 빨리 뛰어, 빨리 뛰어, 이 바보야. 치. 야, 고라니 빠르다. 아이고, 어디 갔어 이거는? 야, 어디 갔어 얘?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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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늦었어, 늦었어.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, 이리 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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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 와. 야, 어? 아빠랑 차 타고 오니까 신나는 일이 많지. 다시 내려가. 아유, 산짐승에 대해서 입이 안 터져서 그런가? 끝까지 쫓아가려고 하는 그런 근성은 없네. 어디 가니? 이리 와. 또 있을 것 같아. 일로 내려와봐. 금동아. 벌써 두 마리째네. 자, 일로 가볼게. 제가 또 있을 것 같은데 이쪽에 저기 저 대나무 숲에. 자, 또 내려갔습니다. 우리 금동이. <laughs> 자, 또 갑니다. 거기 또 있을 것 같아요. 자, 봅시다. 자, 재미 붙였어. 재미 붙였어. 자, 슬슬 슬슬 슬슬. 아이씨, 꽁을 날렸네. 꽁은 못 쫓아가. 어디 어디 어디. 이쪽으로. 아래쪽으로 더 가봐. 혓바닥에서 십 센티미터 나올 때까지 뛰어. 자, 또 가봅시다. 거기도 어디 있을 것 같은데. 개가 차분하네. 네, 금동이가 차분해요. 에너지 소비가 되게 적잖아요. 음.
사냥하지 마라. 에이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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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아이, 내려가 보지. 에이, 아래쪽이 더 재미날 것 같은데. 뭐야, 자꾸 쳐다보는 게. 발바닥은 안 까지겠다. 우와, 저 기러기 엄청 많은데. 계속 가봐. 기러기. 기러기 한번 날려봐. 자, 기러기 한번 날리러 가자 우리. 어, 계속 글로 쭉 가. 기러기 엄청 많다. 기러기 다 머리 들고 있어. 누가 오나 하고. 자, 금동이가 가신다 이것들아. 기다려. 쭉 가, 쭉 가. 아이, 아이, 아, 참. 일로 와. 금동이 이리 와. 왔어? 꼬랑지 멋있다. 가자.
저기 저 연못 있는 데로 가보자. 여기 물 먹어라. 여기 계곡물 나오네. 목이 안 마른가 보구나. 우, 개발자국이 있네. 개발자국이 있네. 여기 들개가 있나 보다. 사람 발자국이 없는 거 보면 개발자국 지킬 때 주인이 있었으면 사람 발자국도 지켜야 정상인데 안 보이는데. 큰 게 하나, 작은 게 하나, 이러네. 두 마리네. 이리 와. <clears throat> 그 개가 뭔지 모르겠지만 부딪히면 니네 위험하다. 얘한테. 개 냄새 나지? 고라니가 찾던 자국이냐? 아닌데. 쥐가 있나? 여기 가봐라. 야, 여기 있다. 젖었어, 젖었어. 아우, 왜 또 굴러 들어갈까? 아이고, 젖었어. 아이, 젖었어. 아이, 젖었어. 야, 다 깠네. 다 깠어. 어디가? 저 기러기 저쪽에 있는데?
아, 이게 다 밀어놔서 고라니는 저기 그 습지 쪽밖에 없겠다. 여기는 없겠네. 없겠어, 여기는. 다시 나와라.